에, 여러분께서 이제 수, 에, 호두가 이제 그 결실이 와서 수확기가 올 겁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장비가 필요한데, 첫째 수확을 할 때, 에, 무조건 열었다고 해서 뭐 터는 건 아니고, 시기는 언제냐면 우리나라 음력 처서가 지나고 나서 이 주 후에, 예, 이 주 후에, 예, 풀 깎기를 하셔야 됩니다. 일단 풀을 싹 깎고서 그 다음에, 예, 정리를 준 한 다음에 호두나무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호두가 이제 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열었는데, 이 호두나무는 밑에서부터 꽃이 핍니다. 그래서 요 위에까지 꽃이 피는 시기가 일주일 걸려요. 일주일, 칠 일 정도. 그러니까 아래는 익고 위에는 안 익어요, 호두가. 그러니까 일주일 내지 뭐 십 일 차이가 나니까 엄청나죠. 그러니까 이것이 여기 익었다고 해서 여기 익은 것이 아니에요. 이거 익었다고 해서 요거를 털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호두에는 청피가 있어요. 여기에 호두에 바깥 껍질이 있습니다. 새파란 껍질이 두께가 약 일 밀리미터에서 일 점 이 밀리미터, 적은 거는 영 점 팔 콤마, 영 점 팔 밀리미터가 외형으로 새파란 청피가 붙어 있어요. 요것이 자연적으로 벌어집니다. 그리고 이 호두가 보여요. 요렇게 보이는 것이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에? 밑에서 이십 퍼센트가 호두알이 보일 때, 그때 장대로 털든가 수확기를 기계를 갖고 털으셔야 이것이 털립니다. 어떤 사람이 헬리콥터로 턴다고 털, 털어보았는데 그게 털립니까? 가지가 부러지고. 그런 식으로 이 호두가 에, 위에는 장대로 맞아도 청피가 두 동강이 나요. 그래도 안 껍질이 벗겨져요. 그렇게 단단하고 쌩쌩합니다. 그러니까 밑에서 이십 퍼센트가 이렇게 호두알이 보일 때 그때 수확을 하면 잘 떨어지죠. 그렇게 해가지고 모은 것을 청피라고 그래요. 그걸.
청피를 그냥 놔두면 어떻게 되면 썩습니다. 그게 생물이기 때문에 썩기 때문에 이것을 에, 뭐 처음에 소농을 하시는 분은 에, 뭐 간단하게 그 음지에다 바닥에다 이게 널어놓으시면 돼요. 에, 뭐 에, 간다면 그 포장한 저 포장 도로나 그렇지 않으면 콘크리트 바닥이나 창고 바닥에 이렇게 한 줄로 쭉 널어놓으면 지가 말리면서 벌어집니다. 예, 그런데 이걸 마대에다 한테 담아놓으면 어때요? 그게 썩어요. 그래서 그 다량으로 하는 거는 우리 같이 에, 몇십 톤씩 이렇게 호두를 생산하는 우리는 청피를 털어서 좋은 창고에 넣어서 영하 일 도, 일 도에 놓고 이게 최상 온도입니다. 그러면 약 사 도 편차, 에, 영상 사 도 편차를 놔두도록 놔두면은 자연히 숙성이 돼요. 그러니까 호두하고 청피하고 분열이 됩니다. 딱 붙어있던 게 이게 성장을 안 하면 돼요. 청피가 붙어서 영양을 공급하죠. 사람하고 똑같아요. 어린애 뱃속에 어린애가 있어서 자라다가 일단 양수가 터져서 그때 어린애가 출산이 되는 것처럼 벌어져야 돼요. 이게 이제 그 청피가 호두하고 한 이렇게 영, 영상 사 도에서 영하 일 도 이전에 영 도 그지요. 그때 놔두면 이게 분열이 됩니다. 그러면 청피가 쪼개지겠죠. 그러면 청피는 거름으로 쓰시고, 그 주로 이제 거름도 쓰고, 그 청피를 갖다가 그 염색으로, 자연 염색으로도 많이 활용을 해요. 뭐 이제 그런 뭐 그걸 직접 염색할 수는 없을 거고 거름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그러면 이런 아로두가 나온 거를 세척기에 넣어서 깨끗이 씻어서 깨끗이 씻어서 건조기에 넣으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조금 하시 하는 분들은 자연 건조를 해도 되겠지만은 자연 건조는 굉장히 어려워요. 막 한 사, 오 일 걸려요. 예, 하우스에다 놓고 이렇게 놔둬도 바로 안 말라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건조기에 넣는데 요걸 두 줄로 넣습니다. 건조기에 호두알을 두 개씩 이런 식으로 두 개를 포개놔서 쫙 넣어서 삼십칠 도씨로 삼십칠 도씨로 위에 그 건조기에 운문이 있습니다. 공기에 나가는 운문은 백 퍼센트 엽니다. 운문은 백 퍼센트 연다, 개방하죠. 개방을 해야 돼요. 개방을 안 하면 어떠한 형식이냐면 쪄버리는 형식이 돼요. 쪄! 찌면 호두를 못 쓰겠죠. 개방을 한 다음에 삼십칠 도로 하루를 이십사 시간 건조를 합니다. 네? 건조를 한 다음에 이 주로 이제 건조기 형태가 개방이 있고 흡입기구가 있습니다. 그 바람을 그 반화 쪽으로 이렇게 흡입시키는 그 구역을 오십 퍼센트를 닫으세요. 오십 퍼센트를. 백 퍼센트 하루는 백 퍼센트 열었다가 다음 날은 오십 퍼센트를 줄이세요. 그러면 바람이 적게 들어오겠죠? 그러면 예, 연료 손실이 적고 온도가 높아질 거예요. 그래서 삼십칠 도로 계속 이틀 반을, 이일 반, 이일 반을 건조를 하세요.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호두를 깨세요. 깨서 이 깐 다음에 이 호두알이 이렇게 나오는 것을 딱 쪼개세요. 딱 쪼개가지고 소리 들리죠? 그러면 딱 소리가 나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렇지 않고 찐득하면 어때요? 찐득하면 유통과정에 이게 상합니다. 맛이 변질이 돼요. 색깔도 변하고. 그러니까 더 말린다고 해서 무게가 적게 나가는 건 아니에요. 기름이라 무게는 아주 극소수로 주니까 가급적이면 그중 구십오 퍼센트 이상 마르도록 딱 소리가, 어, 소리 들리시죠? 요 소리가 나도록 건조를 한 다음에 꺼내서, 에, 뭐 가을에는 그냥 한두 달, 세 달, 겨울까지 놔둬도 되지만 가급적이면 저온 창고에 에, 영 도나 오래 보관을 하려면 영하 십 도, 저희들은 영하 십 도에 보관합니다. 그러면 일 년이 지나도 절대 맛이 변질이 안 돼요. 그렇게 유통을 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것을 에, 아로두를 생산한 거를 껍데기를 까서 팔 수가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 아로두로 그냥 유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호두알이 있으면은 요런 집게로 현재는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자근자근 누르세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송곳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제껴서 껍데기를 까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게 부서지는 거는 이제 부서진 대로 팔고, 안 부서진 거는 이런 식으로, 안 부서진 거는 이런 식으로 별도로 팔고, 부서진 거는 부서진 그대로 이런 식으로 다시 넣어서 밀봉해서 질소 넣어가지고 밀봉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수확된 것을 예, 이제 우리가 호두가 이제 보통 유통이 사 킬로그램를 한 마리라고 합니다. 사 킬로그램를. 근데 이제 그 지금은 신세대화 돼서 그렇게 많이 사 먹는 사람이 적고 일, 이 킬로그램씩, 이 킬로그램씩 이렇게 이제 그 판매가 되는데, 요런 식으로 그 넣어서, 요런 식으로 넣어서 이 외형 박스에, 박스에 넣어서 이런 식으로 넣어서 예, 뚜껑을 덮어서 이제 이렇게 유통을 하는데 실제 호두 가격이 비쌉니다. 예, 생각한 것보다. 근데 앞으로는 그런 거를 이제 자동화하고 에, 현대화해서 가격을 낮춰야만 미국 에프티에이나 중국 에프티에이 경쟁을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농가에서는 생산만 잘 하시면 되고, 또 판매가 꼭 하고 싶은 분은, 판매를 하고 싶은 분은 이제 주로 인터넷이나 자기 친구, 또 자식들의 뭐 이제 뭐 사업체, 그렇지 않으면 직장, 동료 이런 식으로 가급적이면 소분해가지고 일 킬로그램나 이 킬로그램 단위로 팔으면은 엄청난 부가치가 창출되고, 도저히 팔 수 없는 거는 어차피 유통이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대형, 우리 같이 대형 영농법인이나 에, 그 지금 호두 유통이 그 뭐야 저 시장에 이렇게 뭐 대형으로 이렇게 판매되는 데가 별로 없어요. 안동 공판장만 약간씩 그 짝 지역만 이제 수매를 하고, 천안 에, 농협에서만 수매를 하고, 상촌 농협에서도 아루들은 별로 안 하고 청피만 수매를 해요. 그리고 전라북도 무풍, 무풍 농협에서 청피만 키로로 사서 자기들이 가공해서 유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개인이 그 유통하기는 그렇게 쉽지를 않아요. 그래서 지금 김천의 영농법인이 있어요. 에, 황악산 영농법인하고 영동 호두감 영농조합법인에서 사실 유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뭐 판매에 대해서는 어려움이 없을 테니까 첫째 종자만 도우면 저희 법인에서 전량 뭐 수매할 계획을 갖고 있으니까 그런 거는 뭐 그렇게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